홍티경매 스터디를 또 이런 방향으로 꾸려가려고 해서
그렇게 많이 상승을 하는 걸 보면서 아, 투자를 해야겠다.
어. 네, 안녕하세요. 어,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야, 서른세 살인데 벌써 부동산을 최근 한 이 년 사이에 네 개째, 지난주 연속해서 두 개를 그냥 공시가 일억짜리 물건을 이렇게 매수해서 매수가보다 높은 전세를 맞춰가지고 실질적인 투자금을 얼마 안 들어가고 그냥 아, 이런 모델도 있구나 본보기로다가 보여드리면서 또 홍티경매 스터디를 또 이런 방향으로 꾸려가려고 해서, 궁금한 게 대출이 안 되는 이 시기에 토탈 네 건 공격적인 투자를 하게 된 어떤 뭐 계기?
네. 네. 이십 년도랑 이십일 년도에 좀 놓친 물건들이 있었는데 두 물건들이 굉장히 그 가격 상승 폭이 되게 컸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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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 년도에는 제가 이제 경매로 낙찰을 하나 그 수지구청역 쪽에 낡은 아파트를 받았던 게 당시 제가 사억 사천에 받았는데 네.
오, 그럼 일억짜리만 한 게 아니었네?
아 근데 거기에 취하가 결국은 됐어서 제 물건으로 만들지 못했었거든요.
오. 아, 아, 채무자가 돈을 갚으셨구만.
근데 그 물건이 지금은 팔, 구억을 해요. 그렇게 이십 년도에 놓친 물건이 하나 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병점역 쪽에 지티엑스 또 호재 얘기가 있는데, 거기도 이제 아파트 단지랑 오피스텔이 같이 한 동에 있는 그런 단지가 또 있어요.
음. 병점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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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제가 처음 발견했을 당시에도 한 원룸 값이 한 팔, 구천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또 거의 일억 삼, 사천까지 이렇게 뛰었거든요.
음.
제가 놓친 물건들이 그렇게 많이 상승을 하는 걸 보면서 아, 투자를 해야겠다.
어. 최근에 이제 뭐 매수한 것들 다 일억 공시가짜리인데, 그러면 일억짜리만 네 개를 고집한 이유?
부동산 쪽에 이제 법이 약간 바뀐 게 법인으로 취득할 때는 이제 공시가 일억보다 더 넘어가게 되면은 취등록세가 십이 퍼센트가 돼요.
음. 음. 음.
일억 이하를 찾아본 이유는 취등록세가 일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담이 없어서 그렇게 좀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음. 음. 개인으로 매수한 게 아니잖아요. 다.
네, 법인으로 매수를 했고, 예.
다 법인이잖아. 법인도 서울에 하나 있고 경기도에 있고.
네네.
그게 다 세금 때문에.
근데 제가 공시가 일억 이하만 네 개는 아닌,
응. 지난주에 한 게 일억 이하고 그 전 거는 이제 그거보다 이상이고.
네, 맞습니다.
음.
예.
근데 그러면은 그건 세금은 어떻게? 취득세가 십일 퍼센트인데?
네. 아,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전에 좀 받았던 물건이라서, 네.
응. 응. 부동산법 바뀌기 전에 받은 거라 취득한 거라 그거는 세금 부담이 없이 한 거네.
그리고 법인으로 이제 매수한 건 아무래도 그 단기 매도를 했을 때 개인은 이제 이 년 보유하기 전에 예, 판매를 하게 되면은 거의 맞습니다.
음. 음. 그 무, 그 육십, 일 년에 칠십 양도세. 응.
거기다가 뭐 이렇게 이것저것 또 붙고 나면은 거의 칠십칠 퍼센트 그러면은 거의 수익의 대부분을 이제 세금으로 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법인으로 이제 단기 매도를 했을 때는 주택인 경우에는 이제 양도세 삼십 퍼센트, 또 오피스텔인 경우에는 이제 십 퍼센트 이렇게 양도세 부분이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치, 법인은 뭐 가산동 대명 오피스텔은 급매가가 일억 이천에 샀고 전세가 일억 오천?
네, 맞습니다.
예. 그 가산동 오피스텔을 사면서 실질적으로 뭐 내 돈은 한 푼도 안 들어간 건데, 그러면 일억 오천의 전세가 이렇게 들어올 것이라고는 조사를 충분히 해서 알게 된 거.
어, 네, 사실은 한 사천 정도로 예상을 하고 제가 처음 매수는 했었는데요.
어. 일억 사천에 전세가 갈 수 있다라고 예상을.
네, 제가 이제 매수했던 부동산 사장님이 사천까지는 본인이 이제 전세를 놔본 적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네, 어, 막상 요즘 분위기가 또 직장인분들이 또 많이 찾고 계신 그런 부분도 있어서 어, 오천까지도 많이들 보러 오시더라고요.
예. 음. 음. 오, 그럼 무조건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예, 했으니까. 음. 음. 그럼 지금 바로 내놓은 거야, 아니면은?
아직은 내놓진 않았고요.
어, 아직은?
조금 추이를 보고 이제 내놓으려고 합니다.
와. 어쨌든 전세가 일억 오천 들어있으니까 일억 오천에 산다고 하면 진짜 세금만 들이고 집을 취득하게 되는 거니까 네, 팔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아직은 우리 결혼도 안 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고, 우리 수정이가 나가서 이렇게 부동산을 막 턱턱 막 네 개째 집을 사고 또 법인을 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부모님들 의견.
제가 부동산 관심 갖고 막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서 저희 집 한켠에 이렇게 되게 큰 지도가 <laughs> 붙어 있어요.
음. 음.
그다음에 수도권.
그럼 모든 식구들이 오가면서 그걸 볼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어.
제가 관심을 갖게 되면서 부모님도 이제 같이 좀 관심을 갖게 된 케이스시고요.
어.
어, 지금 부모님하고 실거주하고 있는 집도 제가 이제 임장 돌아다니면서 발견한 이제 그 용인 수지 쪽에 미분양 물건인데 너무 단지도 좋고, 네.
응. 어. 응. 좋아서. 오. 그럼 그 조사를 수정이가 다 한 거야?
네, 조사를 제가 다 하고 최종 결정 <laughs> 이제 부모님이 하셔야 되시니까.
오. 야. 네, 뭐 엄마 아빠가 하셨겠지만, 야, 그러니 부모님이 뭐 믿고 맡기겠네. 뭐 자금이 필요할 땐 돈도 좀 빌리기도 하고, 갚을 땐 이자도 주고.
네, 살짝 그, 네, 이자 살짝, 네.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이렇게 돼야 돼요. 여러분, 저기, 어, 부모님한테 저기 돈을 받아도 이자가 얼마가 됐든지 주는 게 맞다.
네.
지난주에는 또 구미 있는 집을 또 아파트를 샀단 말이야. 그 뜰 한 채. 아니, 구미면 여기서 거리가 그래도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데 까지는 어떻게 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응.
구미 그 단지는 그 부동산 이제 톡방에서 좀 공시가 일억 이하 아파트 중에 이제 좋은 아파트 단지로 언급이 많이 됐던 곳이에요.
응. 응.
초중고가 이제 다 도보권으로 이제 이동을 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아이 키우는 집에서도 이제 되게 선호하는 단지라고 이렇게.
어. 음. 인근에 그 뜰 한 채 말고도 다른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있는 것 같던데?
네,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응. 거기가 말 그대로 구미의 교육의 메카라고 볼 수 있네.
아, 네.
그렇게 얘기를 듣고 갈 때 혼자 간 거야? 야.
맨 처음에 임장을 갔을 땐 제가 이제 공매로 또 청주에 낙찰받은 물건이 하나 있어서 그거를 이제 좀 볼 게 있어서 이제 청주에 갔다가 어, 구미가 생각보다 멀지 않네.
어. 아.
그래서 이제 구미 가서 한번 물건 보고.
음. 이제 구미에 도착해서 이제 급매물을 봤는데 그 일 층이잖아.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몇 번 보고 도장을 찍은 거예요, 그럼?
집은 한 번 봤었고요. 어, 사실 이 물건을 그 매도인분께서 처음에는 금액을 좀 높게 올려놓으셨어요.
음.
처음 시작가는 일억 삼천오백이었나 삼천이었나, 예.
삼천오백. 오.
그때는 제가 이제 지켜만 보고 있다가 가격이 점점 내려가는 거를 이제 보면서
가격이 내린다는 거는 뭐 그만큼 안 팔리니까 가격이 내린 건데, 그걸 보면은 보통 어, 아, 이거 사람들이 안 사는구나, 그래서 포기할 텐데 어떻게 그러면 그거를
아, 이제 일 층이긴 하지만 같은 평수 아파트 중에 매매가가 가장 저렴했고, 부동산에 제가 이제 확인을 해봤을 때 가격을 좀 낮추시는 이유가 이 매도인분이 급매하셔야 되는 사정이 좀 있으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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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상황이 이제 있으셔서 조금 더 깎아서 일억 이천백만 원에 매수를 했었습니다.
음, 아, 홍티경매에서 대출을 이제 해줬는데 이자가 아무리 내가 낮추어서 한다 그래도 십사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이게 전세로다가 빨리 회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 있었으니까 이제 한 건데, 만약에 길어지면 어떻게?
이제 그래서 수리를 살짝 좀 들어갔어요, 사실.
참 잽싸네.
<laughs>
수리는 어느 정도까지?
화장실 도배 장판 살짝 타일 깨진 어, 화장실은 아예 그냥 싹 새로.
화장실이면 뭐 세면대도 바꾸고?
네.
어, 그 돈 최소한 한, 한 오륙백 들 텐데?
제가 청주 아파트도 리모델링 전에는 그렇게 좀 안 나가던 집이 한번 싹 고치니까 바로 나가더라고요.
어. 그건 다, 네. 그건 뭐 제일 깨끗한 집은 누구나 선호하니까.
구미 아파트는 좀, 네, <laughs> 수리를 하기로 결정을 해서
<laughs> 아, 지금 일 층이니까 뭐 어린아이 있는 집은 뭐 제일 좋지, 뭐 애들 뛰어도 되니까. 뭐 홍티경매도 대부업체지만은 그러면 대부업 대출 걱정하시는 그 사람들한테 뭐 한마디.
제가 이제 홍티경매를 또 선택했던 이유는 그동안 이제 유튜브에서 많이 봐서 좀 친숙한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또 원래 경매를 이렇게 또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서 경매랑 이제 이렇게 결합해서 대부를 하신다는 것도 저는 되게 좋아 보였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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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네, 제가 그것 때문에 좀 더 안심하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대부업이라고 해서 뭐 어려운 건 아니고 무서운 건 아니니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기 앞으로 계획은 음.
저도 이제 한 건, 두 건, 세 건 이렇게 처리를 해나갈 때마다 조금씩 더 보는 눈이 생기고 수익률도 조금씩 더 이렇게 늘어나더라고요.
음, 그치. 되겠지. 어, 어.
앞으로도 이제 계속 또 좋은 물건들 찾아서 투자를 하고 싶고, 음, 근데 또 무작정 개수만 또 늘려가면은 제가 이걸 다 케어하거나 관리를 하는데 좀 힘이 들 것 같아서 덜 똘똘한 물건들은 처분을 또 하면서 네, 투자를 앞으로 좀 계속 해나가려고 합니다.
음. 음. 아, 마지막으로 우리 수정이가 바라보는 돈은 이런 것이다라고 하는 뭐 정의? 음.
돈은 하고 싶은 일을 이제 할 수 있게 좀 도와주는 수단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을 만큼은 이제 좀 적당한 돈이 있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경매나 이제 부동산 투자를 이렇게 하게 됐고, 네, 저는 사실 이제 돈 때문에 이제 예전에 한번 어, 유학을 좀 포기를 <laughs> 한 적이 있었어가지고 당시 그게 좀 저한테는 많이 아쉬움과 약간 한이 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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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혹시 뭐 미술?
네네네. <laughs> 공모전을 통해서 또 장학금도 주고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오십 퍼센트 장학금 제안을 받았는데도 어, 갈 수가 없었어요.
어. 음. 어. 아.
<laughs> 부동산으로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룬 다음에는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이제 미술이나 네, 이런 쪽에 좀 전념해서 하고 싶어서 돈을 열심히 벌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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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또 이렇게 첫 시간인데 소감
저도 물론 아직 새내기 투자자이지만 제 이런 사례 영상이 또 많은 분들에게 한 번쯤 이제 드, 들을 만한 그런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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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요거를 스타트로 해서 우리 수정양이 이제 앞으로 또 홍티경매하고 함께 여러분들한테 도전할 만한 물건들을 보여주면서 임장하는 거, 아니면 수리하는 과정, 비용 든 거라든가 이런 기타 등등의 소상한 내역도 좀 우리한테 또 예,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어, 저희가 만들어가는 쪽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 시간을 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안녕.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안녕이 안녕.
경매 경력 이십 년 경매 전문가.
꾸준함과 부지런한 경제 유튜버.
쉽고 정확하게 명쾌한 해석 홍티와 함께 엔피엘. 질권투자 회원 직통 엔피엘.
대부업계 최초 프랜차이즈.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세요. 홍티경매로 나눠 먹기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홍티경매 대부업 궁금하시죠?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무서운 대부업 결코 아니랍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합법적인 대부업체랍니다. 홍티경매와 함께 정직하고 안전한 투자 수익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많은 회원분들이 수익인증 꼭 확인해보시고 지금 당장 홍티경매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